네, 선생님 오늘은요, 주사위를 활용한 술래 게임을 한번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주사위를 하나급이 하면 25명에서 30명 정도 하면 주사위를 한 3개에서 4개, 많으면 5개까지 좀 준비하세요. 그리고 이왕이면 재질이 딱딱하지 않고 뭐 던져서 맞출 수 있는 거면 더 좋은데, 오늘은 일단은 요즘에 나온 이 주사위를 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. 3명 전체 가위바위보로 처음에 술래를 한 4명이나 5명 정합니다. 선생님이랑 비기는 사람, 이기는 사람, 지는 사람 해가지고 뭐 한 5명이나 4명 정도 정해요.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주사위를 줍니다. 그 친구들 술래를 하는데 그 친구들이 쫓아가서 이 적의 영역에서 한 친구를 태그가 되면, 이루어지면 거기서 태그한 친구가 주사위를 던져요. 그럼 여기 나오는 개수만큼 이 친구는 신체활동 과제를 하는데, 쉬운 신체활동 과제라면 아이들이 술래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안 뛴다고 뭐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버피 테스트로 이걸로 나오는 개수만큼 이렇게 하게 될 거예요. 여섯 개가 나왔는데 6개 다 했죠. 그럼 얘가 또 다른 친구를 또 쫓아가서 태그하겠죠. 그럼 그 친구도 똑같이 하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마지막 포인트는 선생님이 시간을 미리 정해주거나 그래서 그만했을 때, 그만 그 타임 이게 눌러졌을 때 마지막으로 이걸 갖고 있던 친구는 여기 있는 신체활동 과제를 뭐 2배로 한다든가 뭔가를 규칙을 정하면 애들이 마지막에 술래가 안 되도록 또 최선을 다해서 뛸 것 같습니다. 자, 선생님들 하는 걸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. 자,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준비. 여기 우리가 흰 선을 우리 영역으로 정했고요. 자, 준비. 출발. 네, 하세요. 네. 뛰어다니면서 하면 돼요. 뛰어다니면서. 저기 주사위를 든 친구는 이걸 이렇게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언제 올지 몰라요. 주사위 든 친구들 뛰어야 될, 주사위 든 친구들은. 네. 선생님, 주사위 든 사람은 손을 들어야겠다, 손을. 주사위 든 사람은 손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알 것 같아요, 선생님. 오. 자, 또 개수만큼. 네. 또 개수만큼.